자, 얼마나 좀 빨라졌나 볼게요. 시속, <gasps> 시속이요. 시속이 보이지가 않아. Oh my god. 어찌 뭐 객이나 뭐 안되지, 니가 공성이어도. 아우, 너무 좋아. 자, 하나는 하나는 라스트는 또 연속으로 하면 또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랑을 잠깐 열고 다른 쪽으로 이동하려고 하다가 그런 찰나에 방심했을 때 바로 해야지. 니가 된다 돼. 그렇지, 요거죠. 이게 바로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댄다대. 호법이 십 퍼센트예요. 십 퍼센트. 들어온나? 여기쯤 오면은 사실 여기서 살성이 좀 한번 꽂아줘야 되거든 나한테. 내 피통 보고 깜짝 놀랄 거, 놀라겠지? 날랐어. 살성 하나 붙어있겠지. 궁성 하나 있을 텐데. 어, 살성 하나 들어왔죠? 어, 안돼. 환영. 나이스. 마, 이게 임마 이 새끼야, 어? <laughs> 아무리 때려도 안 되죠? 미쳤다 진짜. 어? 어, 근데 쟤 너무 센데? 와, 여러분, 얘 봐. 이거 봐. 어쩐지 딜이 오지게 세게 들어오더라고. 저, 풀 정백, 풀 정백. 공오백이십. 천부장. 지금 귀걸이 빼고 올천부에 십부장. 이걸 버티는 겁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버프 들어왔다. 구천팔백. 가자. 두려울 게 뭐가 있냐? 구천팔백인데. 피가 만입니다. 어, 근데 뭐 그거는 사실 스티는 개인 취향이라서. 어, 야, 잠깐만. 마, 새끼들아. 어, 잠깐만 살려줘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, 마, 아무리 때려도 임마, 이 새끼야, 수호 같지? 어, 니네들은 나 잡으려면은 한 명으로는 안 돼. 네 명은 와야지. 그지, 그치. 이게 피통만의 위력이에요. 되게 오래 버텼죠, 형님들. 음, 오케이. 이 정도 버티면은 이제 내가 치유 한 명이랑 한 명만 더 있으면은 충분히 육 대 삼, 칠 대 삼도 가능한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아, 뒤에 파전이요. 네, 맞아요. 엄마가 준, 엄마가 준 건데 밥 먹으라고 못 먹고 있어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저는 원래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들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과 여러분들과의 어떤 broadcasting을 위해서 제 전을 포기했습니다.
자, 일단은 제가 조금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음, 저도 저 나름대로 또 열심히 노력해야겠죠. 어. 그래서 피드백, 안 좋은 말도 괜찮아요. 다 하세요. 다 받겠습니다. 아, 제가 뭐 또 신은 아니잖아요. 예. 저도 좀 어허, 베이로 마 맞나 이 새끼야. 투도투의 영동이 어, 충이 안 쓰고 이걸로 깨, 강복 깨주고 얼, 얼싸로 마무리하고 깨주고 그리고 어허, 직변 쓸 때까지 기다렸죠. 음, 피통 마니아. 어, 한 번 더 걸었죠. 피통이 마니아 구천오백인데 때려보시죠. <laughs> 수호를 때리는 것처럼 느껴질 거야. 마 다 했나 이 새끼야. 다 했나? 어, 굴려 굴려 더 해봐. 들어온나 이 새끼야. 어, 안 걸려. 어, 안돼. 여기선 충에 써주고 바로 가서 일로와. 어? 잠깐만. 오씨, 죽을 뻔했어. 야, 왜 이렇게 세? 중독까지 걸렸네? 여러분, 이게 피통 구천의 위력입니다. 안 죽어요. Oh my god damn. 안 되지.